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모바일 게임 컨설팅. 자, 어떤 컨텐츠냐면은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전화를 거십니다. 예. 어, 모바일 게임, 음, 모바일 게임 컨설팅을 받고 싶은 사람, 음, 아래의 카카오톡으로 보이스톡으로 전화를 걸어서 상담사의 어, 질문에 답한 뒤 너는 땡땡이 딱이야 라고 <laughs> 예, 제가 찾아드립니다, 여러분들. 음. 자, 고객님들의 상담사, 고객님들의 모바일 게임 상담사 한규진 상담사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카카오톡으로 보이스톡 걸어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쁨을 드리는 모바일 게임 상담사 한규진입니다. 고객님, 모바일 게임 상담 받으러 오신 거 맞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고객님 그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그거에 성심성의껏 답해 주셔야지 그 원하시는 모바일 게임을 가져가실 수 있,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성심성의껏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 최근까지 지금 하고 계시는 모바일 게임 뭘까요? 예.
어, 원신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까지 하고 있는 게임, 음, 백도어. <clears throat> 혹시 지금 하고 있는 게임에는 어느 정도 과금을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원신에는 한 이백오십 썼습니다.
이백오십만 원. 고객님 혹시 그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거는 좋아하는 편인가요?
아, 네, 좋아합니다.
음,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최고의 애니메이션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어, 어, 소드아트 온라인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음, 혹시 키리토가 쌍검을 쓸 때 기술 이름 말해주실 수 있나요?
스타 버스트 스트림!
오케이, 진짜네요.
やばいですね。
자, 고객님 지금 빅데이터에 의해서 지금 알고리즘으로 저기 고객님의 그 게임을 지금 도출하고 있으니까 예, 조금만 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네,
빠바라라라라라 따라란딴딴딴딴 따란딴딴딴딴. 경제가 살아야 게임도 산다. 따란딴딴딴 따란딴딴딴. 자, 고객님 상담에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고객님이 하실 게임은 바로 세븐나이츠 투입니다.
네.
세나 하자 세나.
끊었네.
자, 사랑을 전달해드리는 상담소, 저 모바일 게임 상담소 한규진 상담사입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네, 고객님도 오늘 모바일 게임 또 지금 다른 거 찾고 계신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상담소가 진행하면서 지금 수백 명, 수천 명의 손님을 받았는데 그냥 장난으로 전달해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전 진지합니다.
네.
네, 삼 번 고객님. 여러 가지 사항들을 물어볼 텐데 성심성의껏 해야지 저희가 고객님께 맞춤형 게임을 추천해 줄 수 있으니까요. 네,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혹시 현재 즐기고 있는 게임 있습니까?
네, 프리코네랑 원신하고 있습니다.
음, 프리콘의 원신. 과금은 어느 정도 하셨을까요?
프리코네 육백, 원신 백이십.
백만 원. 원신 백이십만 원. 그러면은 게임 목록 지금까지 했던 것 좀 불러주세요.
에픽세븐 살짝 했었고요.
에픽세븐 만만,
그리고 카운터 사이드, 그리고,
카운터 사이드 나가.
카운터 사이드는 안전합니다.
그 저기 고객님, 그 제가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고객님이 원하는 답변을 도출할 텐데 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사라라라라라 아바이와 오마이를 잊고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바바바바바. 고객님 결과가 나왔습니다. 개갓겜 세븐나이츠 투가 나왔습니다. 고객님.
어, 그거 할 바에 그냥 원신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고객님 원신하고 컴퓨터 병신되느니, 예? 세븐나이츠 투하고 광명을 찾는 게 낫지 않을까요?
세븐나이츠 모델링이랑 원신 모델링이랑 비교하면 누가 십덕게임인지 딱 나오죠.
고객님 맞을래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사랑을 전달해드리는 모바일 게임 상담사 한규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고객님 모바일 게임 어떤 걸 할지 상담을 그 받으시려고 전화한 거 맞으신가요?
네, 여기 약겜도 추천, 추천해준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야, 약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가 지금 취급하는 항목이 어, 약간 알만툴 약게임 같은 류만 가능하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알만툴이요?
네네네.
네, 한번 들어봐 봐요.
드러나 보는 게 아니고요, 고객님. 진지하게 임해 주셔야 됩니다. 예? 맡기시는 거 알겠죠?
아, 혹시 알만툴 그 작품은 꼴리는 작품인가요?
아, 단백질 도둑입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마 제가, 제가 추천해 주시는 작품 하려면 두부 한 세 모 정도? 세 모 정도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예.
오,
자, 고객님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약겜 전용으로, 약겜 추천 전용으로 저기 그 신청을 하셨고요. 고객님 그러면은 약겜 어떤 거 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약겜 했던 목록?
어, 백 개가 넘어가서 다 기억은 못할, 못할 것 같아요.
기억은 못한다. 자, 그러면 선호하는 히로인 취향. 뭐 순애, 순애 뭐 그런 거 뭐.
어, 이제 제가 좋아하는 취향은 이제 전형적인 순애물 캐릭터인데 이제 그 캐릭터를 괴롭힌다든지 이제 압박을 줘서 이제 정신이 무너져가면서 이제 그러면서 점점 망가져가는 걸 즐기는 타입.
네네네. 음. 음. 타락, 타락조교.
예.
<clears throat> 타락조교. 아니면은 순애 캐릭을 엔티알 당하는 뭐 그런 거는 괜찮나요?
아, 그것도 괜찮죠.
음, 엔티알 가능.
아주 좋아하는 장르입니다.
엔티알 가능. 자, 순애 캐릭이 망가져가는 모습, 엔티알 당하고 망가져가는 모습까지 이렇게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더 물어볼게. 아, 고객님 혹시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예, 제 모니터 속에서 안 나오네.
모니터 속에서 안 나오는 여자친구 있어요. 그 최근에, 최근에 그, 그러니까 달달이 주기가 어떻게 되시죠?
어떤 거 말하시는 거예요? 무슨 주기?
그 달달이 주기요.
응? 게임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자, 자위행위 주기, 주기, 평소 주기.
아, 달달이? 달, 아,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두 번 이상. 아무래도 자극적인 게 타타타타 나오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또 연, 연장, 연장으로 치시는 고객님들이 많아가지고, 예, 아무래도 좀 자극적인 거를 좀 천천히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자, 그러면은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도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따라란. 자, 고객님 결과 나왔습니다.
이렇게 빨리?
네네네네. 자, 고객님, 고객님이 저기 그, 그 하시게 될 게임은, 자, 외도 용사 일행. <clears throat> 자, 스팀에도 이제, 스팀에도 정말 하려는 게임이고요.
아,
어, 외도 용사 일행으로 고객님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그거는 이미 깼습니다.
아, 이미 하셨나요?
예.
그럼 나가세요. 예. 이것은 상담인가 아니면 상담인가 미래 예지인가? 안녕하세요. 대용 모바일 게임 상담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고객님 어떤 상황 때문에 저기 전화를 걸으실까요?
저는 가챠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요즘 게임 불감증에 걸렸어요.
음, 가챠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 불감증.
네.
왜 그러면은 여기 상담소 전화하실 게 아니라 그냥 강원랜드를 가시는 게,
거기 갈 자신감이 없어요.
음,
그냥 집에서 처박혀서 게임하는 게 낫지.
음, 강원랜드는 안 되시고. 음. <clears throat> 자, 가챠 게임류를 찾고 계신다.
네.
자, 구경하는 거 싫고 약간 본인이 플레이하는 그런 걸 원한다.
네네.
자, 고객님 이거는 뭐 알고리즘 할 필요도 없이 바로 제가 그 게임의 비지엠을 입으로 내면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고객님의 게임은 So you remember reason 드드드드드드드드드. 고객님의 게임은 바로 카운터 사이드입니다.
당장 시작해. <laughs>
넥슨 게임 꺼져.
미친 새끼. 이거 얘기를 하든가 씨발 사전에 넥슨 게임 싫다고. 에이씨. 아니 사전에 얘기를 해주든가. 존나 진지하게 상담하고 있는데 개빡치네.